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타민병 띵띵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오늘 힐스어울림축제에서 뭐 산 것들이 있는데 그 산 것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첫 번째는 머랭쿠키예요. 이거 초코 머랭쿠키인데요. 이렇게 있어요. 오늘 먹을 달콤한 입대로 미루지 마라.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고요. 이거는 머랭쿠키인데 초코맛이에요. 초코맛입니다. 자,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대박이죠? 이거는 그 띠미님이 먹었다? 이거를 그 띠미님이 머랭쿠키 ASMR 할 때 이거 먹었던 건데 똑같지 않은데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오늘 제가 샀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 막대를 진짜 예쁘게 꽃무늬가 붙어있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또 이거는 오레오 맛 머랭쿠키예요. 이거는 오레오 맛이 나는 머랭쿠키예요. 근데 <laughs> 이것도 맛있어요. 이것도 맛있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아껴 먹으려고 해요 지금. 그리고 뜯으면 흘릴 것 같네요. 흘릴 수도 있는데 흘리면 아마 그냥 안 뜯을게요. 그냥 방송 다 찍고 그 다음에 먹을 거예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뜯고 왔는데 이렇게 먹었는데 맛있다. 맛있네요. 네, 이렇게 잘 닫았어요. 맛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무슨 소리가 들으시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한 개 더 샀는데 이것도 머랭쿠키예요. 이것도 샀고요. 이렇게 된 거랑 이것도 똑같고요. 마지막 4개입니다. 되게 예쁘죠? 자, <laughs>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건 거의 그 힐스어울림축제에서 산 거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거의 머랭쿠키 후기 같네요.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세요. 앞으로는 달아주지 말아주시고 3분만 도와주세요. 그럼 안녕. 바이바이.